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낚시하면서 흔히 접할 수 있는 꿀팁 세 가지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원줄을 혼자서 쉽게 감는 방법, 수심 체크를 유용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수심 체크 후에 면사 매듭을 할 때 면사가 계속 밀리는 경우가 생기죠. 이럴 때 이거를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로 압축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올 초에 감았던 2호 floating 원줄을 풀고 3호 원줄로 교체를 하기로 했습니다. 종전에 제가 풀에 원줄을 묶는 방법 많이 했죠. 그래서 복합적으로 원줄을 좀 쉽게 혼자서 할 수 있는, 모르시는 분들에게 좀 더 팁이 되고자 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풀에 지금 2호 원줄이 감겨 있는데요. 먼저 다 풀도록 할게요. 다 풀린 스풀을 보시면 이 스풀 같은 경우에는 3000번입니다. 12lb에 150m 감기는 3000번 스풀입니다. 이 스풀 같은 경우에는 원줄이 보면 floating 3호 150m. 이 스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싹 다 감으면 되겠네요. 혼자서 감게 되면 텐션이 느슨하게 돼서 빡빡하게 안 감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집에 있는 루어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루어대 아니더라도 안에 링이 깨끗한 원투대라도 있으면 좋습니다. 저는 지금 루어대를 가지고 왔어요. 루어대에다 이렇게 릴을 체결해 주시고요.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원줄을 빼서 링을 하나 통과시켜서 이렇게 넣어 주십시오. 일반 원투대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넣어 주신 다음에 풀을 베일 열고 이렇게 두 바퀴, 그리고 손에 한 바퀴 감고 링에 두 번 쏙쏙 이렇게 넣어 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당기고 커팅 해주고 얘부터 감으면 됩니다. 자, 감을 때 좀 더 쉽게 감을 수 있는 뭐 물에 넣는 방법들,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혼자서 감을 때는 좀 더 편하게 이렇게 바닥에 놓고 대를 위로 살짝 든 다음에 감아 주시면 돼요. 아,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위에 약간 틈이 있네요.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빠져나올 때 이렇게 걸리기 때문에 동그랗게 되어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그냥 싹싹 잘 빠져나옵니다. 자, 이 제품은 가위로 이렇게 커팅을 잠깐 해주시고요. 원줄이 밖으로 잘 흘러나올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십니다. 빠르게 감으면 뒤로 이렇게 툭툭 넘어가는 경우가 생기니까 천천히 한 손은 릴을 잡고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다른 한 손은 이렇게 텐션을 유지하면서 감을 수 있도록 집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감아 주십시오. 이렇게 감으면 좀 더 깨끗하게 감길 수가 있습니다. 혼자서 감거나 발가락으로 하다 보면 텐션 유지가 안 돼서 좀 넘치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렇게 감으면 웬만하면 잘 감깁니다. 자, 완성입니다.
찌낚시에서 수심을 맞추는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참 용구들이 많이 없을 때는 지우개 같은 거 잘라서 좀 무게를 무거운 걸로 넣어서 찌가 빠진 걸 보고 이렇게 낚시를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정도로 씁니다. 찌가 1.5찌입니다. 1.5찌에는 1.5 뽕돌이 있겠죠. 이렇게 넣고 뭐 여러가지 뭐 찌 무게라든지 뽕돌 무게 이렇게 하면 찌가 빠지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찌를 빠뜨릴 수 있는 무게를 넣어야 되는데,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이겁니다. 뽕돌이죠.
조개봉돌을 이용해서 그냥 아주 간편하게 수심을 먼저 맞추실 때는 바늘 달지 않고 맞추는 게 기본입니다. 조류가 좀 빠르게 되면 목줄 좀 처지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수심 체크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수심을 맞출 수 있습니다. 1호, 2호 이 정도 봉돌 나오기 때문에 여부력이 1호 이상 넘어가는 건 없습니다. 이런 봉돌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근데 하지만 이것도 걸린다든지 또는 원투를 쳤을 때 빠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렇게 해서 수심을 맞추는 경우가 있고요. 제가 요즘 자주 사용하는 방법은 고리추가 있습니다. 물방울 고리추죠. 우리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쭈꾸미 낚시라든지 갑오징어 낚시할 때 쓰는 뭐 2.5, 3호 정도 되는 이 고리추를 핀도리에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도래에다가 걸면 됩니다. 그러면 빠질 일은 없겠죠. 자, 이런 식으로 걸어 주신 다음에 캐스팅 해주세요. 그러면 수심 체크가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빠뜨리면 면사 매듭이 내려오죠.
이렇게 다 된 걸 가지고 오늘 수심 체크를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이중 면사 매듭을 잠깐 보도록 하시죠. 면사 매듭 같은 경우에는 수심이 5m, 10m권에 있을 때는 우리가 반유동 낚시를 하실 때는 눈에 보입니다. 수심을 준 만큼 항상 채비를 회수했을 때 면사 매듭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체크를 하기가 쉽죠. 밀렸는지 안 밀렸는지. 하지만 수심이 15m, 20m씩 깊은 곳, 선상 낚시라든지 뭐 이런 곳에서 낚시를 하실 때는 잦은 챔질, 그리고 채비 회수 시에 면사 매듭이 헐거워지거나 또는 챔질 충격으로 뒤로 밀리거나 헐거워져서 앞으로 간다든지 뒤로 간다든지 이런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 낮은 수심에 사용하실 때는 눈으로 표시가 나기 때문에 바로 알아챌 수 있겠지만 깊은 수심일 때는 면사 매듭이 이미 스풀에 감겨 있기 때문에 확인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밀렸다든지 앞으로 내려갔을 경우에는 수심을 덜 주고 낚시를 한다든지 또는 밀려서 수심을 더 주면서 낚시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이럴 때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요즘에 유튜브 보시면 절대 풀리지 않는 면사 매듭법 많이 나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저는 사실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면사 매듭이 너무 강력하게 묶여 있으면 우리가 면사 매듭을 밀기 위해 손톱이라든지 손으로 세게 눌러서 당기거나 더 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원줄을 아주 심하게 압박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원줄에 마찰이 생기게 돼 있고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원줄이 결국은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면사 매듭을 안 풀리는 방법에 대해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면사 매듭은 수시로 묶어주시면 되거든요. 원래 묶는 방법, 그 방법으로 쉽게 묶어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밑에 1m 정도를 면사 매듭을 하나 더 채워주십시오. 색깔이 틀리다면 더 좋을 것 같네요. 뒤에 있는 면사 매듭은 고정입니다. 낚시를 하시면 뒤에 있는 면사 매듭은 실제로 간섭이 없기 때문에 풀려나갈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걸어주시면 만약에 상황에 면사 매듭이 앞으로 간다든지 뒤로 간다든지 하게 되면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시면 기존에 맞춰 있던 수심이 변화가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눈으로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니 의리가 뭔지 아나?